안녕하십니까. 월드부동산 서재유입니다. 지금부터 쓰리룸 전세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용이 넓은 쓰리룸입니다. 강동 역세권에 있는 전세입니다. 전세 정보입니다. 전세 보증금 금액은 일억 팔천구백만 원입니다. 전용 넓은 쓰리룸 전세입니다. 전세 금액의 산출 기준은 공동주택가격의 백사십 퍼센트입니다. 공동주택가격은 일억 삼천오백만 원이고 전세 금액은 일억 팔천구백만 원입니다. 방이 세 개고 욕실이 한 개고 넓은 거실을, 소재지는 강동구 성내동이고 지하층부터 사 층까지 다세대주택, 빠른 입주가 가능합니다. 지하철은 오 호선, 팔 호선, 구 호선을 쉽게 이용할 수 있고 강동 역세권입니다. 등기상은 확인 후에 계약이 이루어지게 되겠습니다. 근저당도 확인한 후에 계약이 됩니다. 본 건물의 국세지방세는 완납된 상태입니다. 구독을 눌러주시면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건물 정보입니다. 전용 면적은 사십구 점 공오 제곱미터고 공간면적은 오십육 점 구칠 제곱미터로서 상당히 넓습니다. 연면적은 삼백십구 점 오 제곱미터입니다. 건폐율은 삼십칠 점 공사 퍼센트고 용적률은 백팔십일 점 육육 퍼센트입니다. 구십일 년도 준공이 됐고 철근 콘크리트 구조 건축물입니다. 거주하는 세대수는 총 다섯 세대가 거주를 하고 있습니다. 주방, 싱크대, 방 구조가 좋은 내부 모습입니다. 싱크대, 세탁기, 가스레인지 설치할 공간이 충분합니다. 공간 활용이 좋습니다. 욕실입니다. 욕실도 공간 활용이 상당히 좋습니다. 토지 정보입니다. 대지권 지분은 이십구 점 일사 제곱미터고 대지 면적은 백육십삼 점 사 제곱미터입니다.
국토 이용 법률로서 도시지역이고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다른 법령으로서 대공방어협조구역이고 비행안전 제삼 구역 과밀억제권역입니다. 공시지가는 오백이만 육천 원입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일월 기준입니다. 환경입니다. 강북 연결이 쉽습니다. 한강다리로는 올림픽대교, 천호대교, 구리 암사대교, 강동대교. 공원은 올림픽공원, 한강시민공원, 일자산공원. 고속도로는 경부, 중부, 수도권 제일 순환 올림픽대로. 마트는 현대백화점, 이마트, 홈플러스, 하남에 있는 스타필드. 학교는 한체대를 위시하여 동북, 둔촌, 배재, 한영, 외고 등이 있고 가까이에 초등학교, 중학교도 있습니다. 강동 팔학군입니다. 은행은 주변에 많이 있어 이용하기 편리합니다. 병원은 큰 병원으로서 아산병원, 보훈병원, 경희대병원. 전세 매물은 일 개월이 지나면 계약이 체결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가성비 좋은 전세를 구하고 인프라가 잘 구축된 곳을 선택을 하고 이왕이면 강남 생활문화권 강동구를 선택하면 후회가 없겠습니다. 좋은 인연 감사합니다. 정직과 신뢰로 보답하겠습니다.